할렐루야! 나는 내 안에 있는 영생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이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에의 생명이 내 영과 혼과 온몸에 가득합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살지 않습니다. 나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삽니다. 나의 탁월함은 주님의 능력입니다. 나는 오늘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며 나의 세상을 정복하고 통치하며 다스립니다. 할렐루야! 2025년 7월 25일 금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매일 성령님을 복용하십시오. 매일 성령님을 복용하십시오. 요한 1서 4장 4절 말씀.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당신의 몸을 영원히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 중 하나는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육신에 성령을 자주 공급하는 것입니다. 성경 로마서 8장 11절은 말씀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는 성령님께서 당신의 몸을 활성화하고 활력을 주고 젊어지게 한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방언으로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당신의 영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당신은 곧바로 이렇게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습니다. 더 크신 분이 내 안에 사십니다. 그분은 내 존재의 모든 부분, 내 몸의 모든 뼈, 내 피의 모든 세포에 스며드십니다. 그분은 내 머리, 내 손, 내 발을 채우십니다. 그분은 내 심장, 내 피, 내 폐, 내 신장, 내 눈을 순회하시며 돌보십니다. 나는 하나님으로 충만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리고 매일 이렇게 행하십시오. 당신의 존재를 통해 흐르는 하나님의 능력에 집중하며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계속해서 다음과 같이 선포하십시오. 내 몸은 초자연적인 힘으로 활력을 얻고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힘을 얻습니다. 나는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질병은 나를 다스릴 수 없습니다. 나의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승리이므로 나는 증상이나 상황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날마다 승리 가운데 삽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성령 안에서 자신을 일으키십시오. 당신의 온 몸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진동하고 당신의 영적인 분위기가 신성한 에너지로 가득 찰 때까지 방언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당신은 영적인 영역에서 모든 것을 조정하게 됩니다. 당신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는 질병이 무엇이든지 상관없습니다. 당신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강건해지고 활력을 얻으며 신성한 능력으로 충만해지고 어둠의 세력을 다스리고 상황을 다루는 능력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의 실제는 거듭난 우리가 이 땅에서 신성한 건강을 누리며 사는 데 필요한 실제적인 방법을 보여줍니다. 성령님을 복용하라는 제목에 거부감이 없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임재를 인식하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날 위해 이루신 일과 성경의 약속을 성령 안에서 기도함으로 누리라는 뜻입니다. 매일 이것을 영어로 고백하고 지각으로도 고백하십시오. 매일 의식적으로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환경이나 상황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진리와 영적 실제를 계속해서 주장하십시오. 그렇게 성령님을 복용하심으로 신성한 건강과 다스림과 통치의 삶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내 온 존재를 신성한 능력으로 채우시는 성령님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나는 매일 영적 실제를 고백하고 방언으로 기도함으로 성령님을 복용합니다. 나는 강건하며 활력이 넘치고 능력과 힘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날마다 건강, 통치권, 승리 가운데 행하며 능력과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오늘도 나는 영 안에서 기도하고 변함없는 믿음의 고백으로 강건해 갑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내 온 존재를 신성한 능력으로 채우시는 성령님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나는 매일 영적 실제를 고백하고 방언으로 기도함으로 성령님을 복용합니다. 나는 강건하며 활력이 넘치고 능력과 힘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날마다 건강, 통치권, 승리 가운데 행하며 능력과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오늘도 나는 영 안에서 기도하고 변함없는 믿음의 고백으로 강건해 갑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인식함으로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입술의 권세를 누리는 고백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거듭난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거듭난 자로서 거듭난 새로운 언어로 말합니다. 나의 입의 말이, 나의 고백과 선언이 곧 나의 믿음입니다. 나는 내가 말하는 것 그 이상을 믿을 수 없고 내가 말하는 그 이상을 누릴 수 없음을 압니다. 주님, 죽고 사는 것이 내 말에 달려 있습니다. 내 인생의 성패가 내 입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믿음의 말만 합니다. 나는 언제나 긍정의 말만 합니다. 나는 언제나 축복의 말만 합니다. 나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만 말합니다. 나는 결코 불신의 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주의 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원망이나 불평의 말, 화나 분노를 말로 표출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나는 모든 악한 말, 비방이나 험담, 거짓말을 버리고 악한 말을 하는 자들을 멀리하겠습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난 내가 누구인지 인식합니다. 나는 언제나 진짜 나를 말하고 진짜 나를 고백함으로 진짜 나를 살아내겠습니다. 주님, 나는 거듭난 내가 무엇을 가졌는지 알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가진 것을 말하고 선언하여 그 모든 것을 온 삶에서 누릴 것입니다. 나는 거듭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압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말하고 선포함으로 다스림과 통치, 승리의 삶을 살 것입니다.
아버지, 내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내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심을 감사합니다. 매고 푸는 권세가 바로 내 입에 있습니다. 나는 나의 말로 하늘에 속한 나의 유업을 이 땅에서 누리는 자입니다. 나의 말은 환경과 상황을 바꾸는 능력입니다. 나의 말은 대적을 이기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나는 나를 압박하고 피해자로 만들려는 모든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상황과 환경, 그로 인한 마음의 낙담과 불안을 믿음으로 거절합니다. 나는 삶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선언과 선포로 내 인생을 조정해가고 환경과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아버지, 나의 말은 강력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전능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말씀만 말하기로 결단합니다. 입의 말을 말씀으로 훈련하기 위해 시간을 투자하고 의의 말씀을 효과적으로 말하고 인생의 문제와 환난, 갖가지 상황들을 말씀으로 다루기 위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것입니다. 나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내 심령에 채우고 그 말씀을 말함으로 전진하고 승리만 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